네, 안녕하세요. 저는 손재익 목사입니다. 뭐라고 소개해드렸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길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손재익 목사입니다. 네, 이번에 좋은 씨앗에서 책을 내게 되었고, 또 이전에도 몇 권의 책을 내었는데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예, 저는 뭐 책을 쓰는 사람이기도 하고 또 책을 읽는 사람이기도 해서 사실은 유튜브를 별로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좋아하지도 않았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경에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더 많이 보게 되었죠. 물론 그 이전에도 많이 봤지만, 그러면서 저도 이제 조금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재밌더라고요. <laughs> 재밌고 또 편하기도 하고, 어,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던 거죠. 사실 유튜브나 인터넷에 보면 기독교에 관한 정보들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이 좀 잘못된 정보들이 많아요. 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고 잘못된 내용들이 많아지게 되면 잘못된 내용을 마치 당연한 것처럼 알게 되는데, 어, 기독교에 대해서 좀 바르게 소개하는 채널이 필요하지 않을까, 어, 기독교의 모든 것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롱런을 하려면, 예, 많은 영상을 올리려면 컨텐츠가 필요한데 너무 좁은 주제로 하게 되면 오랫동안 못 하잖아요. 근데 기독교의 모든 것 하면 예, 제가 죽을 때까지 충분히 <laughs> 할 수 있거든요. 여러 가지 주제가 있으니까. 그래서 기독교의 모든 것이란 이름을 정했는데 검색해보니까 아무도 이 주제로 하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이거 원래 선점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틈틈이 하나씩 하나씩 올리게 되었고, 어, 이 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께서 또 구독과 좋아요. 아, 이 예리한 질문인데요. 어, 제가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유튜브를 <laughs> 시작했는데요. 어, 제가 항상 책을 읽고 나면 어떤 책을 읽었는지를 이렇게 기록하는 독서 노트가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그 독서 노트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한 권 읽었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보통 일 년에 한 뭐 작, 작으면 칠십 권, 많으면 백 권 정도를 읽는데 이래서 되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도 또 앞으로는 이제 책의 시대가 아닌 <laughs> 영상의 시대가 되죠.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네. <laughs> 아, 출판사에 와서 이제 좀 더 읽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대학에서 사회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관심 주제가 많습니다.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다양한 주제의 책들을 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구원의 종교이죠. 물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구원의 구체적인 지식을 알아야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좀 잘 이해할 때 우리가 바른 구원을 얻을 수 있고 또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데요. 어, 여기 있는 이 세 책은 구원론에 관한 내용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중생, 칭의, 성화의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구원론의 세 가지 중요한 핵심 키워드라고 할 수 있고요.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들을 영화롭게 하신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부르신다라고 하는 표현이 이제 한자로 소명이죠. 성경에서 이 부르심에 대한 내용이 거듭남과 연결이 됩니다. 표현은 좀 달라도 개념은 같은 경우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 부르심이 중생이라고 볼 때 부르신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그 의롭다 하시고는 칭의죠. 의롭다 하신 자들을 영화롭게 하시는데, 영화는 최종적으로 영화롭게 되는 것이고 그 과정이 이제 성화라고 할 수 있는데, 부르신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들을 영화롭게 하시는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윌리엄 퍼킨스라고 하는 유명한 청교도는 이 세 가지를 구원의 삼중 황금사슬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해야 됩니까?
그래서 솔직히
어, 솔직하게는 어, 생각 없이 그렇게 한 거예요. 제가 이 시리즈의 저자가 된 계기는 설교 어떻게 들을 것인가 라는 책을 좋은 씨앗에서 낸 이후에 출판사에서 어, 단단한 시리즈라는 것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좀 써주면 좋겠다라고 해서 뭐 단단한 시리즈에서 다룰 수 있는 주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당장 내가 빨리 쓸 수 있는 주제가 뭘까 하니까 칭의가 눈에 띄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그러면 칭의를 쓰겠습니다 해서 칭의를 쓰게 됐습니다. 칭의를 쓰고 나서 하나 더 쓰고 싶은 <laughs> 마음이 들었어요. 칭의는 당연히 이제 성화랑 연결되거든요. 제가 바로 칭의 원고를 보내고 나서 한 며칠 뒤에 전화를 드렸던 것 같아요. 칭의가 나오고 나서 성화가 나올 즈음에 우리 좋은 씨앗의 신 실장님께서 거듭남의 비밀도 하나 쓰시죠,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셨어요. 아, 그래서 이제 거듭남을 <laughs> 쓰게 된 게 여기에 쓰게 되었고요. 칭의와 성화에 대해서는 그래도 좀 자신이 있었는데 중생에 대해서는 제 머릿속에 어렴풋하게 개념은 있지만 글로 좀 잘 정리하는 것은 좀 어렵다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 기회에 좀 제대로 정리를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순서가 이렇게 되었고요. 또 써보고 나서 느낀 건 순서적으로 볼 때는 중생, 칭의, 성화로 쓰는 것이 맞지만 책을 쓰는 순서상으로는 이렇게 쓰는 게 더 좋았겠다, 이렇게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읽으실 때는 중생, 칭의, 성화로 읽으시면 더 이제 좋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기독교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신학적으로 논리적으로는 굉장히 구체적이지만 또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단순하고 간단하거든요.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구원을 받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믿으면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고 구원에 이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 칭의의 복음을 잘 이해하기만 해도 우리가 복음을 믿고 천국 가는데 충분하죠. 중생에 대해서 자세하게 몰라도 됩니다. 알면 좋지만 그걸 알아야만 구원받는 것은 아니거든요. 칭의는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는다, 이걸 알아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또 중요하고, 또 교회 역사적으로 보면 사실 이 칭의 교리가 정립되어 있지 않던 시기, 즉 중세시대에 기독교 구원이 바르게 증거되지 않았는데 칭의를 통해서 기독교 구원론이 제대로 정립되었기 때문에 기독교 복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칭의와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오해 중에 하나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을 하는데 칭의가 뭔지를 잘 몰라서 생기는 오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칭의를 잘못 강조해서 그렇죠. 칭의의 복음은 반드시 행함과 함께 갑니다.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말이 행함은 필요 없다라는 말이 결코 아니거든요. 이신칭의 복음이 행함이 필요 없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믿으면 구원받는다라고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런 오해를 갖는 것이죠. 예, 이 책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행위는 필요 없는가라는 챕터를 다루고 있는데요. 성경도 그렇고 종교개혁자들도 그렇고 칭의를 강조할 때 행위가 필요 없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으니까 이제는 행위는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 논리적으로 믿음과 행위가 구분되는 것이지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과 행위를 획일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누구든지 믿으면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야고보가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한 것이 바로 그런 의미인데요. 모든 믿음은 행함이 항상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과 행함이 함께 붙어 있는데 그 행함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의미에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말이지, 믿음으로 구원받으니까 행함은 필요 없다 이런 뜻이 전혀 아닙니다. 이신칭의를 강조하다 보니까 행함이 없어졌다, 이것은 이신칭의를 강조를 안 한 거죠. 이신칭의를 잘못 전한 것이고 오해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신칭의를 그렇게 오해하면 안 되겠죠.